안녕하세요. 경일대 소속 오지연이라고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꽁꽁 얼어붙은 다시 하면 안 돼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경일대 소속 오지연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카우! 안녕하세요. 경일대 소속 오지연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꽁꽁 얼어붙은 컬링장 위로 지연이가 걸어다닙니다.
안녕하세요. 경일대학교 예인입니다. 이번 국가대표 선발전 열심히 하겠습니다. 컬링 매력에 슈퍼 이끌림. <laughs> 아니, 못하겠어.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경일대학교 예인입니다. 이번 국가대표 선발전 열심히 하겠습니다. 컬링의 매력에 슈퍼 이끌림.
안녕하세요. 경일대학교 심유정입니다. 아이스 녹을 만큼 열심히 닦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안녕하세요. 경일대학교 김혜정입니다. 이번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아이스 녹일 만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바이 척척!
안녕하세요. 경일대학교 박한별입니다. 열심히 훈련한 만큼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아하! 끝입니다.
컬링의 매력에 슈퍼 이끌림.